2025년 1월 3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신실하게 이루어짐을 확신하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여호수아 2장 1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2장 1절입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서 유숙하였더니 어떤 사람이 여리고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이 밤에 이스라엘 자손 중에 몇 사람이 이 땅을 정탐하러 이리로 들어왔나이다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죽은 이후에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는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정복하고 정착할 것을 말씀하셨죠. 그리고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요단강을 건너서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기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여리고 성을 정복하기 이전에 여호수아는 두 명의 정탐꾼을 그곳으로 보냈습니다. 그곳에서 누구를 만났냐면요. 여리고 성벽 위에 집을 짓고 살고 있는 기생 라합이라는 여인을 만나게 됩니다. 그 여인의 집에 들어가서 유숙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정탐꾼이 여리고 성에 들어왔다는 것이 발각되어져서 그것이 여리고 왕에게 보고되었습니다. 그 왕은 라합에게 사람을 보내게 되지요. 내 집에 들어간 그 사람들을 끌어내라. 그들은 이 온 땅을 정탐하러 왔느니라 라고 라합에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이 라합이라는 여인은요, 정탐꾼을 숨겨주게 됩니다. 그리고 왕이 보낸 사람들에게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내게 왔으나 그들이 어디로 왔는지 나는 알지 못하였고 그 사람들이 어두워 성문을 닫을 때쯤 되어 나갔으니 어디로 갔는지 내가 알지 못하나 급히 따라가라. 그러면 그들을 따라잡으리라 라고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여인은요, 대단한 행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목숨을 걸고 있습니다.
자기 나라, 자기 민족을 배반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여리고성에 사는 여인이었는데 그 여인은요, 자기 땅을 정탐하러 온 이스라엘 정탐꾼들을 숨겨주었고 그들을 살려주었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이 여인의 행동은요, 자신의 나라와 민족을 배신하는 행동이 된 거지요. 이 여인의 거짓말로 인해서 왕이 보낸 사람들은요, 그들을 쫓아갔고 그들을 뒤쫓는 자들이 나가자 성문이 닫혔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정탐꾼 두 명은요, 라합의 집 지붕 위에 올라가서 지붕에 버려놓은 3대에 숨겨졌던 거죠. 자, 라합은요, 정탐꾼들을 숨겨주었고 살려주었습니다. 자신의 나라를 지금 정복하기 위해서, 빼앗기 위해서 들어온 이스라엘 사람들을 살려준 거예요. 그럼 왜 이 라합이라는 여인은 이런 일을 했을까요? 자기 민족과 자기 나라를 배신하는 이 일을 왜 한 것일까요? 8절부터 그 이유가 나옵니다. 그들이 눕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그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여인 그리고 이 여리고 성에 사는 사람들이 모두가 들은 이야기가 있었어요. 어떤 이야기냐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건져내시고 그들을 구원해내신 것을 그들은 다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오실 때에 홍해의 물을 마르게 하셔서 그 홍해를 건너게 하셨다라는 일도 이들은 들었습니다. 그뿐 아니죠. 요단 동편에 있었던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을 철저하게 무찔렀다는 사실도, 전멸시켰다는 사실도 이 여리고 성읍의 모든 사람이 다 들었어요. 자, 그 이야기를 듣자 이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했냐면요, 모두가 마음이 녹았다라고 얘기합니다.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어떠한 일을 하셨는지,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어떠한 일을 하셨는지 우리가 다 들었어. 그걸 듣자 우리는 마음이 녹았고 정신을 잃어버렸어. 정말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 것인지 우리는 알게 되었어 라고 말합니다. 이 사실은 여리고 성읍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동일하게 들었고 느꼈던 일들입니다. 모두가 다 두려워했고 모두가 다 간담이 녹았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땅, 바로 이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겠다고 한 건 누구죠? 하나님이잖아요. 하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라합이란 여인은요, 모두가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듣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고 다 두려움에 떨었지만 이 여인은 거기에 멈추지 않고 하나를 더 안다라고 고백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이 땅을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라고 말합니다. 어떤 말입니까? 하나님, 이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준다라고 얘기했는데 나는 알아. 이미 하나님의 약속은 신실하게 이루어졌고 이미 그 약속은 성취되었다는 것을 나는 알아. 이 가나안 땅은 결국 이스라엘 백성의 땅이 될 것임을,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 반드시 이루어졌음을 나는 알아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대단한 믿음 아닙니까, 여러분? 이 여인은요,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믿었던 거지요. 왜요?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그리고 그분이 어떤 분인지를 알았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여리고성이 가나안 백성들, 지금 살고 있는 이 사람들의 땅이지만 마침내 이 땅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땅이 될 거란 것을 이 여인은 알기 때문에 이스라엘에서 정탐 온 두 사람들을 선대했고 그들을 숨겨주었고 그들을 살려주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졌다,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것에 자신의 생명을 걸었던 겁니다. 자기의 목숨을 걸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던 거예요. 정탐꾼들을 선대한, 믿음으로 선대한 라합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라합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너희를 선대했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증표를 내라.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목숨으로 너희를 대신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실 때에 인자하고 진실하게 너희를 대우하리라. 그래, 정탐꾼들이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 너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고 목숨을 걸었지. 우리도 목숨을 걸고 너희들의 생명을 살려줄 거야. 죽음에서 너희들의 생명을 건져줄 거야 라고 약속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은요, 목숨을 거는 그러한 일들이 동반됩니다. 그러나 우리의 생명을 걸고 주님의 말씀을 믿을 때에 하나님은 그렇게 믿는 자들의 생명을 보호해 주시고 건져 주십니다. 정탐꾼들도 자신들에게 선대했던 라합에게 그들을, 라합과 그 가족들을 건져줄 것이라고, 살려줄 것이라고 약속을 하게 되죠. 그런데 몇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라합이 그들을 창문에서 줄로 달아내려서 이제 그들을 보내게 됩니다. 그때에 이렇게 얘기하죠. 이 정탐꾼들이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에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내 부모와 형제와 내 아버지의 가족을 다 내 집에 모으라. 누구든지 내 집을 나가서 거리로 가면 그의 피가 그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우리는 허물이 없으리라. 그러나 누구든지 너와 함께 집에 있는 자에게 손을 대면 그의 피는 우리의 머리로 돌아오려니와. 여러분, 무슨 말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건져내실 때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르고 문설주와 문인방에 바르면, 그리고 그 집 안에 머물면은 죽음의 사자가 이 집을 넘어갈 것이라고 말했잖아요. 라합에게도 동일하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정복하러 올 때에 너가 이 붉은 줄을 메어놓고 모든 가족들을 이 가정 안에, 이 집 안에 모으면 우리가 너희들을 죽이지 않고 너희들의 생명을 보존할 것이다 라고 약속합니다. 여러분, 라합이란 여인은요, 기생이었고 사실 사회적으로 별 볼 일 없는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의 믿음은요, 대단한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행하신 일들을 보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일들을 듣고 이 여인은 하나님은 자기의 말씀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야 라는 것을 확신하고 목숨을 걸어서 정탐꾼들을 살려준 거예요. 그 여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여인과 이 가족은 구원을 얻게 되죠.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믿음으로 행하는 용기와 순종이 있기를 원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믿고 우리의 생명을 거는 진정한 믿음의 용사들로 세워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